채널 UUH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 여러분의 여름나기 방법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더운 날엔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채널 유유에이치와 함께 잠시나마 더위를 잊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칠월에 전해드리는 채널 UUH, 오늘 알고 보면 쓸모있는 채널 UUH 뉴스에서는 빅데이터센터 데이터 품질 인증 최고 등급 소식과 의료진의 연구 및 수상 소식 등을 전합니다. 이어 이달의 주요 뉴스를 심층적으로 전해드리는 핫이슈에서는 일상회복으로의 전환, 엔데믹 시대를 맞이해 그간 울산대학교 병원의 행보를 전해드립니다. 보람과 온정이 가득한 울산대학교 병원 사람들의 이야기, 보온병에서는 안전한 수혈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진단검사의학팀 혈액은행 파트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칠월에 전해드리는 채널 UUH 함께 보시죠. 울산대병원이 신생아 중환자실 적정성 평가에서 이 회 연속 최우수 등급을 획득하며 신생아 중환자 치료에 우수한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지역 거점 신생아 집중치료센터로서 울산 유일 음압시설을 갖추고 타 대학병원 대비 많은 스물여섯 병상을 유지하는 등 신생아 중환자들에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울산대병원은 제이 차 마취 적정성 평가에서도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마취는 의료사고 발생 시 합병증의 심각성이 높아 환자 안전관리가 매우 중요한 영역인 만큼 환자가 안전한 마취 환경에서 수술 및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울산대병원 빅데이터센터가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이 주관하는 데이터 품질인증 심사에서 최고 등급인 플래티넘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최상위 인증 등급을 획득함으로써 보유한 의료 데이터에 대한 품질의 우수성과 신뢰성을 확보한 것으로 울산대병원은 데이터 중심 병원으로서 이를 활용한 개인별 맞춤 치료 제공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울산대병원 교수 다섯 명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년도 기본연구 및 우수 신진연구에 선정돼 앞으로 최대 삼 년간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번 연구과제 선정은 높은 수준의 연구 역량을 인증받은 것은 물론 환자 치료 및 의료질 향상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한 줄 뉴스입니다. 직업환경의학과 김양호 교수가 제이십칠 회 환경의 날 기념식에서 울산 시민의 환경보건에 기여한 유공을 인정받아 울산시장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비뇨의학과 박성찬, 김성철 교수가 과민성 방광소아 환자의 미라베그론, 솔리페나신의 효능과 내성을 비교하고 치료 후 증상 개선에 미치는 요인에 대한 연구 논문을 발표해 우수 논문상을 수상했습니다. 혈액내과 조재철 교수 연구팀이 만성 골수성 백혈병 치료제인 슈펙트의 효과를 규명하는 연구 성과를 발표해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지 플로스원에 게재돼 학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이 코로나십구와 싸워온 지난 이 년 다들 기억하시나요? 다가올 코로나십구 엔데믹 시대를 맞이해 울산대학교 병원의 지난 이 년간의 행보를 이달의 핫이슈에서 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Of spread and severity and by the alarming levels.
코로나십구 세계 대유행이 선언된 지 햇수로 삼 년. 연일 일일 확진자 수가 감소하고 주요 방역 지표가 안정화됨에 따라 방역당국은 약 이 년 일 개월간 유지해온 사회적 거리 두기를 전면 해제했습니다. 팬데믹을 넘어 코로나십구 엔데믹 시대로의 전환을 준비하면서 일상회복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가운데 지난 이 년간 울산대학교병원 의료진의 수많은 땀과 노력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울산에서 첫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한 후 지금까지 울산대학교병원을 찾은 코로나 환자 수는 총 삼천육백육 명. 이 중 중증도가 중등증 이상인 환자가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지역의 중증 감염병 환자 치료의 핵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음압 수술실 운영을 통해 자가 격리자를 포함한 마흔두 명의 환자들이 수술을 받고 삼백사십일 명이 intervention, 심혈관 촬영 등 골든타임 내 신속한 치료를 받았습니다. 또한 특수 음압 중환자실을 개소하면서 울산의 감염병 대응 체계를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처음에 코로나 환자가 발생했을 때 어, 개인적으로는 좀 긴장도 되고 뭐 두렵기도 했는데 병원에서 어, 코로나 환자를 진료할 수 있는 병상을 발빠르게 마련해 주어서 제가 의료진은 한 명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각오로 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도입 당시 민간 의료기관 차원으로 전국에서 처음 예방접종 의료지원단을 꾸려 울산 시민의 집단 면역 형성을 위해 앞장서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울산대학교병원은 울산시 선별진료소 의료진 파견과 생활치료센터 위탁 운영 등 사실상 지역의 확진자 치료를 전담하며 공공의료의 공백을 메우고 울산 유일 상급 종합병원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빛나 정윤기 병원장의 코로나십구 유공자 대통령 표창 수상을 비롯해 대거 정부 포상을 받는 등 코로나십구 대응 우수 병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예, 코로나 환자가 감소한 채로 잘 유지가 되고 있다 해서 이게 코로나 끝났다는 걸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예, 전문가들이 예측하기에 올 가을에 또 한번 유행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물론 작년이나 올 봄에 그런 중증 환자들이나 환자 숫자만큼 되지는 않겠지만, 아, 그래서 우리 병원은 충분히 대처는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직원들은 개개인은 어, 개인 위생에 좀 더 신경을 써서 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장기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 나가야 될 것에 대해서는 좀 고민이 좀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울산 지역의 최후의 보루로서 코로나 환자 치료에 만전을 기하며 숨가삐 달려온 지난 이 년. 울산대학교 병원은 앞으로도 어떠한 신종 감염병이 발생하더라도 울산 시민들을 지켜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달의 핫 이슈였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뿐만 아니라 울산시와 시민분들의 적극적인 방역과 극복을 위한 노력 덕분에 일상으로의 회복을 꿈꿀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 모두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개인 위생을 철저히 지키며 엔데믹 시대를 맞이하겠습니다.
어, 혈액 수급이 어려운데 환자들 요청, 혈액 요청에 맞춰서 저희가 최대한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혈액은행 업무가 환자를 직접 대면하진 않지만 그런 걸 통해서 우리도 환자분을 살릴 수 있다는 그런 보람찬 순간도 있었습니다.
우리 몸 안에 흐르고 있는 혈액은 성인의 경우 약 오 리터. 이 중 삼십 퍼센트만 손실돼도 사망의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 사고로 크게 다친 경우 과다출혈로 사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때문에 수술이나 처치 시 환자의 생명 살리는 적절한 혈액의 공급은 아주 중요합니다. 울산대학교 병원에는 이처럼 수혈이 꼭 필요한 환자에게 적합한 혈액을 공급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혈액은행입니다.
혈액은행은 수혈이 필요한 환자에게 원활한 혈액 공급과 검사 등을 통해서 안전하고 효율적인 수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곳입니다.
같은 혈액형을 수혈해도 수혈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이비오 혈액형 외에도 알에이치 플러스, 알에이치 마이너스 등 혈액의 분류가 많기 때문에 수혈 전 총 삼 단계의 교차 반응 검사를 실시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안전한 수혈을 위해 필요한 검사들을 철저하게 시행하는 것. 혈액은행의 주요 일과입니다.
어, 혈액 수급이 어려운데 환자들 요청, 혈액 요청에 맞춰서 저희가 최대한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혈액에는 유효기간이 존재해서 유효기간이 지나면 저희는 폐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즉시 필요 없는 환자들의 혈액은 즉 적기 반납을 해주시면 저희는 다른 환자들에게 돌려서 쓰임새 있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한동안 심각했던 혈액 부족 사태 때문에 혈액은행 의료진과 직원들도 마음을 놓을 수 없었는데요. 혈액은행은 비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하루 세 번 혈액원에서 혈액을 공급받거나 지정 헌혈을 통해 혈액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혈액을 확보하는 특별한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헌혈실입니다.
아, 선생님, 헌혈실, 헌혈실 김혜지 간호사인데요. 지금 원내 에이피씨 A형이 좀 모자라서 그런데 혹시 헌혈 가능하실까요?
혈액이 부족하다는 소식에 어디선가 헌혈실로 모여든 이들. 헌혈을 하고 있는 이들을 자세히 보면 울산대학교 병원의 직원들임을 알 수 있는데요. 무려 사백사십여 명의 직원들이 자원해 혈소판 수혈이 필요한 환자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네, 한 번은 어, 응급실을 내원한 환자분이셨고요. 어, 사고를 통해서 오셨는데 혈액 수혈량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삼백 개 이상 수혈을 했었는데 그 수혈량이 점점 줄고 환자가 호전되어서 어, 퇴원까지 하셔서 아, 이제는 우리가 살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었고, 저희 혈액은행 업무가 환자를 직접 대면하진 않지만 그런 걸 통해서 우리도 환자분을 살릴 수 있다는 그런 보람찬 순간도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복잡한 수혈 조건을 가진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울산대학교병원 혈액은행은 철저한 검사와 관리를 통해 헌혈자와 수혈자의 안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저희 진단검사의학팀 혈액은행에서는 여러 가지 전문적인 검사를 통해서 항상 안전한 수혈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각 병동에서도 수혈 전 환자 안전 수칙을 꼭 준수해서 안전한 수혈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혈액은행에서는 적정량의 혈액 확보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전국적인 헌혈량 감소로 인해 혈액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헌혈에 관심이 있으신 직원분들은 언제든 헌혈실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헌혈로 사랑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헌혈은 사랑입니다.
인공적으로 만들 수 없어 사람에게서 사람에게로 전달되는 소중한 혈액. 헌혈자의 고귀한 희생정신으로 헌혈된 혈액이 낭비되지 않도록 오늘도 안전한 수혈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혈액은행입니다.
선물을 주고 싶어내는 퀴즈 퀴즈! 코로나십구를 풍토병으로 관리하며 일상회복으로의 전환을 뜻하는 이 시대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일 번 엔데믹, 이 번 음, 발사믹. 정답을 아시는 분은 칠월 이십일까지 카카오톡 채널 채널UUH 검색 후 일 대일 채팅방을 통해 정답과 성함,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채널UUH 시청 소감도 함께 남기면 당첨 기회는 up! 추첨을 통해 스무 명에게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지난달 퀴즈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참여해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오늘 채널 유유에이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선생님, 혈액은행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수혈이 가능하도록 어, 도움을 주는 파트입니다.
있는데요. 어, 이제 그 기억이 안 나요. 아.
보람찬 순간이 있었습니다.
너무 잘하셨는데요?
됐어요?
헌혈은 사랑입니다.